<laughs> 예. 여러분, 우리 모두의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부흥을 사모하는 마음 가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깊은 임재, 또 그분의 이끄심, 이게 경험이 안 되면 우리는 우리의 한계를 사실은 잘 못 넘어갑니다. 다 알죠. 뭐를 해야 되고 뭐를 안 해야 되는지 다 잘 압니다. 안 사라집니다. 이게 딜레마 아닙니까? 살아야 되잖아요. 아브라함을 보면서 저는 창세기를 계속 이렇게 이제 묵상하면서 느끼는 게요. 아, 믿음이 이런 거구나. 이게 진짜 믿음이구나. 아브라함을 통해서 많이 배워요. 우리는 다 믿음을 말로 하거든요. 아브라함은 살잖아, 그냥. 이런 믿음이 우리 삶에서 사실은 나타나야 돼요. 여러분, 창세기를 우리가 쭉 이제 아브라함의 생애를 살펴보고 이제 다음에는 아브라함이 며느리감 구하는 얘기인데요. 실수도 했지만 아브라함은 진짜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자기 인생을 하나님께 던졌습니다. 하라는 대로 다 하잖아요. 이스마엘 내쫓아라, 내쫓아요. 이삭 번제로 드려라, 번제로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말씀을 믿고, 사람이 나이 늙어서 죽을 때 되면 이거 내 죽으면 그만이지 뭐 다음 세대는 잘 모르겠다 이럴 수 있지 않겠어요? 그의 가슴 속에는 약속이 살아있는 거예요. 그 약속이 뭐였어요? 4대 만에 돌아온다는 거예요. 누가? 자기 후손이. 네 후손 4대 만에 돌아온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너는 평안히 살다가 장수하고 살다가 조상에게로 돌아갈 거다. 그것도 다 말씀하셨어요. 너는 가나안 땅에 살다가 평안히 살다가 장수하고 살다가 조상에게로 돌아간다. 그렇지만 네 후손은 4대 만에 돌아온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아브라함이 붙잡은 거예요. 이 말씀 붙잡았습니다. 믿었어요. 그리고 후손이 돌아올 근거지를 마련했잖아요.
성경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자주 나와요. 조상에게로 돌아간다. 이런 표현이 자주 나오죠. 그게 어떤 의미냐면 이스라엘은 그 매장이긴 한데 그 굴 속에다가 시신을 넣어둔단 말이에요. 그럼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뼈가 그저 다 섞고 뼈만 남겠지요? 그럼 그 뼈를 굴 안에 있는 또 하나의 굴에 그 뼈를 추려서 가져가는 거예요. 가족 묘니까. 그러면 그 전에 돌아가셨던 조상들의 뼈하고 같이 합치는 거예요. 그 정확하게 어디로 돌아가죠? 조상에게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의미로 조상에게로 돌아간다는 표현을 하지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는 평안히 장수하며 살다가 죽을 거다 이거예요. 예. 여러분, 히스기야가요, 그 죽을 병 걸렸다가 하나님이 낫게 하십니다. 15년 더 살게 됐어요. 그러니까 바벨론에서 사신을 보내요. 예. 얼마나 그게 축하받을 일입니까? 그랬더니만 사신들이 오니까 히스기야가 그 유다의 안에 있는 보물창고를 다 열어 보여주는 거예요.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히스기야가 앗수르의 군대 18만 5천을 다 무찔렀거든요. 물론 자기가 한 건 아니에요. 18만 5천은 하룻밤에 다 죽어버렸습니다. 아마 지들이 옮긴 페스트 때문에 죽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러니까 이 앗수르가 그 조그마한 나라 유다를 치러 갔다가 118만 5천이 다 죽었으니까 전 세계 소문이 안 났겠어요? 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요, 히스기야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보여준 거 다 바벨론으로 옮겨갈 거다. 네 죽고 나면. 히스기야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내 죽고 난 뒤에 일은 괜찮다. 내만 평안히 살면 좋겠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근데 아브라함은 달라요. 잘 먹고 잘 살다 죽으면 어차피 뭐 끝나는 인생처럼 보이는데, 그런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그래 하나님이 내 자손들이 4대 만에 돌아온다고 했으니까 <clears throat> 내가 돌아올 후손들을 위해서 뭘 할 수 있을까? 그래서 굳이 공짜로 가져가라고 세 번씩이나 얘기해도 아예 아브라함 마음은 확고합니다. 처음부터 뭐예요? 장지를, 묘지를 사겠다는 거예요. 사겠다. 그리고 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이 후손들에게 쭉 이어져 가거든요. 쭉 이어져 가거든요. 저는 그 믿음의 출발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값을 치렀던 아브라함의 믿음에서 시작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믿음이 그대로 전수가 돼요.
사실 우리가 이제 우리 이 시대를 특별히 살면서 고민을 많이 하죠. 자녀들이 예수님을 안 믿는 거예요. 자녀들이 교회를 자꾸 떠나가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가고 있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내만 잘 살다가 죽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내 자녀들, 내 후손들 다 예수님 믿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브라함이 후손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리고 값비싼 대가를 지불했단 말이에요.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뭐 내만 편하게 살다 죽으면 된다 이런 생각을 좀 버리고요. 후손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모든 말씀을 믿고 대가를 치르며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 아브라함의 믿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스마엘 내쫓는 거 쉬운 일 아니죠? 이삭 잡는 거 쉬운 일 아니죠? 이 믿음의 결단을 누가 다 봅니까? 자녀들이 다 살면서 다 보잖아요. 그러니까 말을 안 해도 아, 하나님을 믿는 거는 저런 거구나. 그걸 계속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셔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니까 자녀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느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안 따라가잖아요. 정직하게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한번 우리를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내가 진짜 믿음으로 살고 있냐 이거예요. 내가 진짜 믿음으로 살고 있냐. 내 선택, 내 결정. 그게 진짜 내 자녀가 봤을 때, 야, 우리 어머니 지금 말도 안 되는데 진짜 하나님 말씀 믿음으로 살아가시는구나. 이걸 반복적으로 경험하면요, 어떻게 그 자식들이 하나님을 부정하겠어요? 살 때는 뭐 세상 같이 다 그대로 살라 그러고 교회 믿음 계속 얘기하니까 이게 아이들이 볼 때 괴리가 생기니까 뭔 말이 맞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떨어져 나갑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선택과 결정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반복해 보세요. 하나님 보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았더니만 아비멜렉이 아브라함 보니까 누가 같이 계시는 게 보였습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게 보였잖아요. 그러니까 동맹하자고 찾아오잖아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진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의 자녀들이 반복적으로 볼 수 있다면 저는 그 자녀들이 잠깐 방황할 수는 있겠지만 하나님을 영영 떠나지는 않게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후손들을 기억합시다. 우리 자녀들을 기억합시다. 예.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이 하나님 모르고 예수님 안 믿고 점점 점점 멀리 가는데 뭐 난 잘 모르겠다 이러지 마시고요. 예, 우리 현정자매가 요약을 잘했는데요. 우리가 값을 치르고 사야 될 우리의 막벨라가 뭘까? 이걸 좀 깊이 좀 생각을 하시고요.
진짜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모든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치러야 한다면, 당당하게 대가를 지불하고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